안녕하세요. 맹수녀의 북카페입니다. 머릿말에서 인생에 주어진 시간을 알차게 보내려면 하루하루 지혜가 필요합니다. 삶을 가치 있게 하는 것은 얼마나 충분한 시간을 보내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특별한 의미가 담긴 시간을 카이로스라 했습니다. 깨어 있음으로 현재 충실한 삶은 카이로스가 무엇인지를 아는 삶입니다. 카이로스는 생명으로 채워진 현재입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깨어있다 보면 일상은 기도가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믿음과 일은 하나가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